시작. One, two, three, two, two, three. 힌지 라인 예쁘게 됐으면, 자, swivel, same foot, weave ending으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경을 댄스티비의 안경을입니다.
윤희원입니다.
어, 왈츠 수업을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음, 드로웨이 오버스웨이, 어, 누구나 어, 잘하고 싶은 동작이에요. 드로웨이 오버스웨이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어, 다른 것도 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힌지 라인,
음,
뭐 left whisk. Left whisk는 차라리 더 잘 만들어집니다. 약간 속도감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음, 브레이크가 걸리는 느낌이라 그러겠죠, 더?
그런데 네, 근데 힌지 라인은, 저는 힌지 라인을 하고 싶은데 여성분이 다리를 더 뻗어가지고 드로웨이 오버스웨이를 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봐요.
네. 어, 네, 네, 네. 아, 힌지라인을 이분이 춤을 추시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제 몸에는 늘 드로브세이가 신호가 오는 상황이 정말 있더라고요, 많이.
네. 음. 네. 그러니까 여성분은 드로웨이 오버스웨이인 줄 알고 시작하면 그게 맞아요.
네.
그럼 뭐든지 다 해당이 됩니다.
음. 아, 네, 네, 네.
그런데 드로웨이 오버스웨이일 거야 하고 고집을 하면 안 돼요. <laughs> 또 드로웨이 오버스웨이를 했는데 oversway라고 고집해도 안 되는 거죠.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여성을 드라이브를 시켜주겠죠. 네. One, two, three, two, two, three. 네. 자, 드로웨이 오버스웨이인 줄 알고 여성은 시작을 할 거예요.
네, 네, 네,
그럼 남성이 힌지 라인을 만들 때 어떤 차이를 주느냐? 자, 그걸 먼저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자, 내 발을 pointing을 했죠?
네.
그리고 발을 열, 여는 느낌으로 좀 주셔야 내가 드로웨이 오버스웨이는 고관절을 많이 돌릴 거기 때문에 많이 돌리는 게 가능해요.
음, 네.
제가 오른손이 왼쪽 고관절 위에 있는데 이 손이 이렇게 돌아갔으면 잘 안 보이죠?
회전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네요. 네. 네.
예, 이렇게 돌려놓은 게 드로웨이 오버스웨이인데, 그리고 계속 돌고 있는 느낌이 강하죠?
네.
멈추지 않고. 힌지 라인은요, 손이 보이게끔 놓고 조금 더 높게 띄워요. 여자를 더 높, 높은 자리에 놓, 올려놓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서도 여성의 그 라인은 충분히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머리가 오기는 와요.
네, 네.
올 수 있도록 상체는 계속 로테이션을 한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고관절이 안 갔잖아요.
더 이상 가지 않고 있네요.
네.
네.
거기서 앉으면서 라인을 만들어 주십니다.
음, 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힌지라인입니다.
네. One, two, three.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One, two, three, two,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좀 구분이 되셨나요?
음, 저는 일단 드로버스웨이 할 때와 지금 힌지라인을 쌤한테 리드를 받아보면서 다르다고 느끼는 점은 드로버스웨이 때보다 힌지라인에서는 제가 one two 발이 갔을 때 선생님이 저를 더 많이 up시켜주는 느낌이 어, 그게 드로버스웨이하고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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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럼 up 시켰을 때 여성을 잠깐 멈춰 세워보겠습니다.
네. 네.
시작. One, two, 자, 상체는 돌고 있으니까 발은 더 회전, 회전이 됐죠?
네. 네.
더 해도 돼요. 예. 거기에 있는데 그대로 이제 내려서 포물선으로 내려, 내려버리니까 뭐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네.
제 왼쪽 허벅지, 왼 다리의 허벅지가 여성의 허벅지 또는 엉덩이가 이렇게 contact이 되죠.
네.
앉아있는 듯한.
네.
여기서 swivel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그대로 swivel, same foot.
위치가 바뀌었네요, 선생님.
예.
네.
예쁘죠?
음, 네.
예.
힌지라인하고 방금 swivel에서 same lunge까지 하니까 여성 입장에서는 굉장히 재미있는 스텝인 것 같아요.
네. 네. 여성이 힌지 라인 했었을 때 가는데 또 높게 뛰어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포지션이 바뀝니다.
네. 네. 네.
반대의 포지션.
그렇네요. 네.
예, same foot 포지션 또는 뭐 right angle 포지션.
네, 네.
Left angle 포지션에서 right angle 포지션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켰어요.
음, 네, 네.
자, 그렇게 same foot lunge 자세가 됐으면 ending weave를 해서 뒤로 빠져나갈 수도 있겠네요.
아, 네, 네.
네, 이것도 뭐 쉽지 않은 스텝인데요. 그것까지 설명하자면 좀 기니까 우리는 앞에 부분에 좀 충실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음, 네. 네. 지금 쌤이 왼쪽으로 유도를 해서 데리고 가는 입장이잖아요.
네.
더 몸판을 더 많이 써주시는 부위가 있나요? 처음 원 출발할 때.
남성이 여성을 reverse 계열로 이렇게 보내줘야 되기 때문에 왼쪽 body를 최대한 많이 밀어준 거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미리, 미리 회전을 만들면은 이거 소용이 없어요.
네. 음, 네.
일단은 여성이 진행하는데 충분히 도와주는 것은 이렇게 앉아주면서, 예, 앉아주면서 내가 이렇게 쏟아지면 안 되겠죠.
음, 계속 여성도 밖에서 같이 진행을 할 수 있게. 네. 네.
아, 오히려 더 이렇게 세워서 스트레칭을 하면서 제 다리를 이렇게 보내고, 다리를 보내면 여성도 앉겠죠.
음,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지, 여성이 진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럼 나도 저 hold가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진행해서 오세요 하는 요게 먼저 선행이 돼야 됩니다.
음, 네.
오세요 하면 이제 여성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가라고 했으니까.
네, 네, 네.
아닙니다.
왼발에서 오른발로 진행을 하게 돼요.
네. 네.
그러면 보통 여성분이 어, 진행을 해야 되니까 왼발을 막 욕심을 내는데 그것보다는 왼발에서 오른발까지 점점 가속도가 붙은다면 어떤 발이 더 커질까요?
네. 네. 뭐 투발이 더 커지겠네요, 그러면?
네, two에 가는 발이 더 커져야 되겠죠.
네.
그래서 왼발이 오른발에서 체중이 있던 발에서 이렇게 보내는 걸로 가, 가는데 그 다음 발은 더 크게 가겠죠.
네. 네. 음, 네.
네, 더 크게 갈 때 리버스 계열로 갈 때는 이렇게 머리가 가는 게 아니라 이게 포인팅 하듯이 어, 발이 먼저 가는 느낌이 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뭐 선생님 여기 채널을 여성분들이 시청을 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 쌤이 드로버스웨이나 힌지라인이나 늘 원투는 여성 입장에서 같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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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여성분들이 two일 때 여기가 계신 여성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남성의 전면에 가 있으신 분들.
음. 네.
그래서 원투까지는 여성분 남성에게 계속 전면으로 따라만 가고 나의 무게의 중심은 뒤에다 놓고서 원투발까지 계속 가는 거를 생각해 보시고 춤을 만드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예. 여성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더 센터는 보내는데, 어, 머리를 서둘러서 보낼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네.
어, 일단은 센터가 컨택이 되면 이렇게 미리, 미리 한쪽에 이렇게 다 같이 있는 모양은 곤란하겠어요.
네, 네, 네.
여기서 이렇게 서로 반대편으로, 어, 반대편에 대칭이 되어 있다 머리가, 아, 그 원리는 이제 좀, 네,
네. 네. 이렇게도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무게, 무, 머리의 무게를 보면 서로 이렇게 밖으로 가지고 있는 거죠, 두 사람은?
네, 이쪽으로 가볼까요?
네. 네.
이렇게 바뀌죠. 네. 그래서, 어, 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머리는 반대쪽에 항상 위치하고요.
음. 네, 네, 네.
하체에 의해서 머리가 만들어져야지 머리가 너무 서둘러서 가는 것을 조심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예전에 왈츠를 처음 배울 때 보면 각 동작 동작마다 아무리 같은 맥락으로 설명을 해주셔도 사실 어려워요.
네. 음. 네.
그래서 쌤이 지금 힌지 라인을 알려주시고 있는데 힌지 라인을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 부분을 더 핵심적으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남성에 대한 얘기. 남성이 어떻게 해야 여성이 힌지 라인인지를 알아들을 수 있게 할 것이냐.
네.
남자의 몸쓰임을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 자, 왼쪽 body를 앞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것은 어, 리버스 계열의 회전을 만들기 위한 건데 서둘러서 회전을 하지 않기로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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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자, 여성을 오세요. 네, 오겠죠?
네.
오는 거를 계속 들어와 보세요처럼 계속 회전을 만들면 안 되고 내가 고관절을 더 이상은 가지 않게 해놓는데 상체는 더더더더더더 돌릴 수 있어요.
네.
예, 그랬을 때 이제 포지션이 이렇게 바뀌어 있어요. 서로 반대쪽으로.
음, 네.
그리고 여성 발을 내려 앉을 수 있도록 내려줍니다. 예, 내려왔겠죠. 제 허벅지가 기다리고 있었겠죠.
네. 네.
거기에 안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방금 그 swivel 동작에서 same foot 하는 동작이 또 궁금하실 분이 있을 건데 그것까지 마저 설명을 할게요.
네, 네, 네.
일단 여성을 한 걸음 걸어가게 해주는 것은 돌리는 게 아니라 그대로 이렇게 지나가죠?
네.
그대로 갔다가 여기서도 한번 띄워요. 그리고 다시 앉아줍니다.
네. <laughs> 갑자기 재미있는 생각이 들었는데 힌지라인의 액션에서 same plunge 액션까지 한번 연결해서 그 전면의 액션 구- 구간만 한번 보여주시죠.
네. 예. 사실은 여성이 그림을 그려주는 게 멋있기는 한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니요, 남성분들이 보실 때 방금 쌤 예, 자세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반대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성을 흡수해서 앉혀서 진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내 왼쪽 body는 더 앞에 있을수록 좋습니다.
네.
One, two, 띄우고 고관절은 더 이상 가지 않고 상체는 좀 더 회전을 하고 앉아주면서 서로 스트레칭해서 예쁜 라인을 만들었겠죠.
음, 네. 네.
자, 그대로 swivel 해서 same foot 만드는 것은 그대로 옮깁니다. 체중을 옮기고 띄워서 다시 또 앉아줍니다. 반대 개념이죠.
음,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same foot이 될 거예요. 한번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네. 네.
반대편에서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자, weave ending. One, two, three. 어렵지만
<laughs> 네, 네.
도전해 볼 만한 피겨입니다. 자, 여성은 적극적이어야 할 때가 있고요.
네. 음, 네.
소극적이어야 할 때가 있어요.
네네. 제가 보니까 힌지라인에서는
네.
이에서 삼 구간, 마지막 삼를 마무리하는 구간에 조금 더 상대방의 몸에서 느껴지는 신호를 읽어서 그 다음 표현을 하려고 하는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때 남성의 결이 잘 맞춰서 앉아주니까 아, 다리를 이렇게 뻗어주겠죠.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swivel 동작을 만들 때, same foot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보낼 때 제 허벅지가 하는 일을 그대로 수용해 주셔야 돼요.
네. 네.
가라고 한다고 막 가면 안, 서둘러 가면 안 되고, 가라고 하는 만큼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세우니까 아, 발을 바꾸라고 하나 보다 하고 발을 뻗을 때는 본인이 적극적으로 예쁘게 이렇게 발을 예쁘게 만들어 줄 수 있죠.
음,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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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리고 다시 또 앉혀주면 거기에 맞게 수용해서 라인을 만들어주고 결을 맞춰주셔야 됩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weave ending을 할 때도 남성이 오세요 하는 만큼 걸어가죠. 그리고 제가 이제 회전을 하고 여성을 먼저 던져줍니다.
네.
보내고 내가 따라가죠. 보내면 그땐 또 적극적으로 two 발을, 오른발을 가셔야 돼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남자를 기다려.
네.
같이 가야 돼 이제.
어느 만큼이 내가 상대의 신호를 수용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타임인지, 어느, 어느 만큼을 내가 내 자의로, 어, 내 능동적인 표현을 해야 되는지가 늘 여성 입장에서는 좀 고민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그걸 어느 만큼이라고 생각하고 외우는 게 문제입니다.
네.
왜냐하면 <laughs> 우리가 커플춤은 남성의 음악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음.
자, 오늘 힌지 라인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아, 드로우웨이 오버스웨이와 힌지 라인을 잘 구분시켜주는 남성의 역할, 그리고 잘 구분해서 드로우웨이 오버스웨이를 굳이 다리를 뻗어서 하지 않는 요거 힌지 라인을 할 수 있는 여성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드로버스와 힌지라인의 남성 입장에서 신호 중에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습니까?
네. 고관절을 돌려버리면은 드로우웨이 오버스웨이를 할 수밖에 없어요.
네.
고관절은 잡아두고 상체는 더 로테이션을 하고 안쪽. 그런데 그 전에 선행되게 될 것은 좀 더 띄워놓는 타이밍이 있어요.
음, 여성 입장에서 선생님, 방금 선생님 말씀하신 여성이 좀 띄워진 애가 up이 많이 된 애 그 느낌이 힌지라인에서 명확하게 표현이 되면 훨씬 쉽게 또 될 것 같아요.
순간, 띄워놓는 순간. 예. 예. 네. 그럼 이렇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Same foot lunge도 좀 띄워줬다가 발을 바꾸는 과정이 있듯이, 어, 힌지 라인도 좀 띄워놓고 여성이 아, 발을 바꾸라나 보다 라는 느낌을 좀 줘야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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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아, 네, 네.
계속 뻗으라는 게 아니라 아, 바꾸라나 보다.
네, 네, 네.
네. 마칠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